그러면 멀리 있는 거 개프님이 해제만 봐주시고. 크로그라서 찍고 해제하기가 빡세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하마님 첫 번째 보고 두 번째 치킨님 보세, 보세요. 분쇄자 딜은 똑같이 그대로 해주세요. 음식 영약 확인하시고요. 다시.
오, 사, 삼, 이, 일.
수학이 좀 바짝 붙어있는 것 같은데? 몇 몇 초예요? 항상 지키고. 네, 됐고. 앞에는 첫 번째 해제. 안 해도 되고, 두 번째 됐고, 분쇄자 좀 빨라요 이거. 분쇄자 딜 해주세요. 딜 해야 돼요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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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초 남았어요. 삼 초, 이 초 됐고요. 이거 제가 밟을게요. 여기 있네. 매즈. 매즈 위치 좋아요. 일만 딜. 매즈 어디나? 어디나? 어, 이거는 예지만 살면 되고. 일만 딜. 응. 넘어갈 거예요. 곧. 빼놓을게요. 안 넣을게요.
지금 기다리세요. 천사술사 대기. 분쇄자 개프님 해제 준비. 해제. 첫 번째 하마비격. 개프님 해제. 천사술사. 됐어요. 분쇄자 마무리해야 돼요 지금. 눈속속과 잡수님한테 빨리 마무리해야 돼요. 분쇄자. 됐어요. 도발했어. 신사님 도, 이거 넣어 들어가요 빨리. 됐어. 신사님 복수. 됐어. 속도 오면은 오는 대로 넣어주세요. 저거 생물량 먹었어요. 잡수님 드리블 끝까지 치셔야 돼요. 삼 중 줄만 돼. 소멸충동 확인. 됐어. 저 방벽 안에 있을게요 일단. 정상까지. 신사휴, 신사일, 신사일. 풍력풍님 도망쳐봐요 잠깐만. 눈속속거 끝까지 다 미세요. 눈속 있는 대로 미세요. 생사 남았어요. 저 오 초 남았어요. 오 초만 살려주세요. 이 초, 일 초, 일 초 빠져요. 됐어. 저 피 보고 도발할게요. 도발. 저 힐 주셔야 돼요. 웅덩이 확인. 웅덩이 밟아야 돼요. 웅덩이 밟아요. 웅덩이 밟아요. 웅덩이 밟아요. 보스만 밀어요. 신사님 죽여도 돼. 아, 탱, 탱 잡고 잡수님 드리블 보스만 밀어. 저 일어났어요. 아유 씨. 아유.